국민으로부터 권한을 위임받은 정치의 최우선 가치는 바로 국익. 십 년 넘게 국회를 지켜온 사선 의원의 신념이다.
정치는 서비스다. 서비스를 통한 감동을 주는 게 정치다.
지지 정당이나 출신 지역 그리고 이념을 넘어 단지 하나 정즉인. 사람에 대한 진정성과 인간미를 강조하며 몸소 실천하고 있는 국회의원.
사람 보고 정치를 하지 당을 보고 정치를 안 해.
정도를 걷고 있는 그를 만나본다.
대체공일 대표 발의와 또 무소속 당선에 유명한 윤상현 의원입니다.
사선 국회의원 그중에 이십 대, 이십일 대 국회를 무소속으로 입성한 그는 이제 여의도 터줏대감으로 통한다. 특히 뛰어난 지역구 관리 능력과 높은 공약 이행률로 주민들의 압도적인 지지를 받고 있다. 윤상현 의원의 기반은 바로 이곳이다. 전통시장 중 활성화가 제일 잘된 곳으로 평가받고 있는 용현시장. 하루가 멀다고 찾아오길 벌써 십 년째. 이곳 상인들은 모두 국회의원 윤상현의 전화번호를 알고 있을 정도로 친분이 쌓였다.
여기 사장님, 어이구, 나왔습니다. 예? 별로 없으시고요.
아, 지리산.
지리산? 아, 그럼 언제쯤 가시려고요?
이번 토요일 날.
아, 토요일 날? 잘, 잘 다녀오세요, 선배님. 예.
언제나 반겨주는 이들이 있기에 그는 오늘도 이곳을 찾는다.
정말 나야. 응.
고생은 없고요. 장사가 너무 잘 돼서. <laughs>
아, 어?
열심히 우리 용인시장을 위해서 많이 힘 좀 써주시기 바랍니다.
Yes.
<laughs> 예, 예.
응? 우리 친구. 응? 자, 하나씩 먹어봐.
용인시장은 맛집이 많기로 유명하다. 특히 전국 최초로 상설시장 기간 세일이 있어 더욱 인기다.
또 하나씩. 하나씩 저, 야, 이거 반씩 잘라 먹어야겠다. 반씩 잘라도 돼요?
한때 수인선 열차가 연장되면서 인근 경기도 사람들이 장을 보기 위해 몰려들 정도로 성황을 이루기도 했다. 많은 이들이 그 공을 윤상현 의원에게 돌린다.
매운, 매운데요. 네?
여러모로 막 잘 돼서 좋아.
아, 예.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음, 음,
진짜야. 우리 시장님 위해서도 일도 많이 하셨고.
음. 여기, 여기서도 한 잔 이거 마시, 뭐, 먹어야 될까?
아니, 아니요.
식혜 한, 식혜 한 잔.
사백여 개의 점포들이 자리하고 있지만 어느 한 곳 소외되지 않게 꼼꼼하게 살핀다. 상인들의 삶을 지키는 것이 바로 그의 책무다.
여기는 원래는 전형적인 구도심이었어요. 구도심 재개발이 일면서 이제 신흥주택들, 아파트 단지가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그 수준에 맞게끔 복합문화시설 등을 확충하려고 그러고 있습니다.
아, 용현시장 나오게 하려고 앞치마
아, 앞치마.
모두가 한 마음으로 지역 발전을 위해 노력하고 있다.
<laughs> 용현시장. 아이고, 우리 어머님들 잘 계세요?
그래서 그에게 더 소중한 곳이다.
아이고, 아이고. 어디 휴가는 안 가세요?
휴가를 가긴 가야 되는데요.
응.
뭐 다음 주부터 갈까 그러지요.
아, 너무 덥죠?
너무 더워요.
그럼 어디 가시려고?
그냥 집에서 좀 며칠 쉬어야죠.
아,
코로나 시국이고 그러니까 또 그냥 걱정도 되고 뭐 한 삼 일 쉴 때 집에서 그냥 쉬어야죠.
음, 음. 집에서 쉬는 것도 오히려 나아.
우리 시장이 이만큼 되기까지는 의원님이 많이 도와주셨죠. 저는 여기서 오래 했기 때문에 알아요. 화이팅!
정계로 진출하기 전부터 외교안보 전문가로 불리던 윤상현 의원. 한미 첨단 기술동맹 출범과 세미나 행사에 일 순위로 초청을 받았다.
한미 동맹이 원래 안보 동맹, 가치 동맹으로 시작이 돼서 경제 동맹, 기술 동맹으로 진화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미중 간의 어떤 경제 패권 전쟁 속에 한국의 전략적 지위를 모색하자, 그런 취지에서 한미 첨단 기술 동맹이라는 사단 법인을 만들었는데 거기를 제가 후원하고 또 같이 세미나를 하게 되었습니다.
한미 첨단 기술동맹 출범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국회 외교통일위원회 위원장을 맡은 경험이 있기에 누구보다 선제적 안목으로 국제관계 개선에 노력하고 있는 그, 바로 정치가 윤상현 의원의 주 무기다.
윤상현 의원입니다. 인사 올리겠습니다. 우리 한미 첨단 기술동맹 출범식 또 세미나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이제 한미동맹의 힘은 한반도 비핵화뿐만 아니라 평화 정착 노력을 뒷받침하고 안정적인 동북아 안보 환경 조성에도 기여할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가 한미의 우정을 더욱 돈독히 하고 한반도 평화 한미동맹의 발전을 염원하는 아름다운 동맹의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우리가 천구백오십사 년부터 한미동맹을 해오고 있고 또 우리는 이 호스트 네이션이라고 해요. 주한미군이 들어와 있는 이제 국가로서 일정 비분, 예를 들어서 주한미군 군속자들의 인건비라든지 인프라 투자비 해가지고 연간 한 일조 가까운 이 방위 분담금을 냅니다. 그런데 갑자기 트럼프 대통령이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도 거를 얼마냐면 오십억 달러를 내라고, 오십억 달러. 그래서 그런 항의를 많이 하다가 이천십구 년도 가을 추석 때 제가 우리 외통위의 한 분하고 같이 실무자하고 미국을 건너갔습니다. 한미동맹 문제에 대해서 최고 전문가들하고 한 난상토론을 합니다. 난상토론을 하고 다시 하원에 갔다가 또 상원에 갔다가 또 국무부도 가고 펜스 당시 부통령 비서실장도 만나고 제가 미국 조야에 다 이거는 말이 안 된다 의견을 전달합니다. 제가 외교통일위원장 하면서 가장 감명 깊었던 그 순간이 그거예요. 내가 정말로 국익에 최전선에서 뛰고 있구나. 그래가지고 트럼프 대통령이 그거를 우리가 떨어뜨렸습니다. 결국에.
그의 이런 노력은 단 하나의 길로 향하고 있다. 바로 국가의 이익이 되는 방향. 최근 게임 산업에 관심을 가지게 된 것도 이 때문이다. 성장 가능성이 높은 분야를 발굴해 지원하고 있다.
국내 게임 산업의 역량, 잠재력에도 불구하고 참 게임 업계가 내수 시장 포화라든지 또 글로벌 경쟁의 심화라든지 또 중국 판호 문제 등 여러 가지 난제를 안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들을 어떻게 우리가 헤쳐나가야 되는지 좋은 의견을 많이 주십사 하는 말씀도 드립니다.
국내 게임 업계의 개발력은 높이 인정받고 있지만 아직 갈 길이 멀다.
우리나라에서 메타버스 혁명을 외치고 있지만 한국의 메타버스에는 국제적인 수준도 없고
전 세계적으로 전통적인 게임 콘텐츠 외에 메타버스, 블록체인, 엔에프티 등 새로운 기술들이 게임 산업에 도입되고 있다.
메타버스가 성공하게 그런 점에서 메타버스 대한 바로 그 게임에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마약처럼 그냥 일괄적으로 금지시켜버려가지고 유저 입장에서 어떻게 느껴지냐면 그냥 아예 할 수가 없으니까 너무 비민주적이고 폭력적으로 느껴지는 그런 게 좀 있습니다.
만약 지금 이런 추진되는 것이 어, 게임 산업에 대한 중요한 과제를 추진시키기 위해서
가장 큰 문제는 편견이다. 사행성 산업이란 인식에서 벗어나 건전한 게임 문화 확립이 시급한 실정.
또 오 년 동안 시행하다가 게임 산업이
윤상현 의원은 미래의 게임 산업은 국민 경제 발전과 문화적 삶의 질을 높일 수 있을 것이라 믿는다.
K-팝, 뭐 K 드라마, K 영화를 얘기하고 있습니다만은 우리나라 전체 컨텐츠 수출액의 칠십 퍼센트가 K 게임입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게임 시장 규모가 이십 조, 중국이 사십 조, 또 전 세계가 한 이백 조 정도 됩니다만 우리가 중국 판호 때문에 중국 신-, 시장 진출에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고 또 우리 시장은 과잉 포화돼 있고 또 글로벌 진입에 있어서의 어떤 장벽 등이 있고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문제들을 한번 포괄적으로 논의하자 해서 이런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게임 산업 지원은 이십일 대 상반기 국회 문화체육관광위원회 소속으로 활동한 그의 파격 행보로 손꼽힌다.
윤 의원님께서는 지속적으로 게임 산업 발전과 게임 업계에 대해서 관심을 보여주시고 계시기 때문에 행정부 입장에서는 입법부에서 이렇게 관심을 계속 보여주시면 한편으로 이제 자극도 되고 또 정책을 추진하는 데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윤 의원님께서는 이제 특히 중국의 판호 문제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보여주셨기 때문에 앞으로도 많은 역할을 하실 거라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 여야 정파를 초월하여 국익과 가치와 원칙 중심으로 뭉쳐서 외교 안보 정책.
사선 의원으로 다양한 상임위원회를 거친 윤상현 의원은 입법 활동 역시 남다르다.
오늘 이제 비티에스 등 대중문화 예술인들에 대한 병역법 일부 개정 법률안을 발의한 당사자로서 입장을 말씀드리고 우리 학생분들의 또, 어, 입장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올해부터 전격 시행되고 있는 대체 공휴일 역시 그가 고집스레 추진해온 법안.
이게 왜 우여곡절이 많았냐면 이천팔 년도에 제가 대표법을 하니까 당시 청와대에 있는 어느 수석 한 분이 전화를 주셨어요. 이거 아, 기업인들이 반대하고 대통령께서도 이 법안에 대해서 야 이거 한마디로 놀자는 법안 아니냐, 재고를 해라. 아, 그래서 제가 그분한테 아닙니다. 이거는 놀자는 법안이 아니라 생산성을 향상시키고 또 소비를 진작시킴으로써 소위 말해서 경제 활성화 법안입니다. 미국은 삼 점 오까지 가요.
이천십삼 년 일부 시행령 개정으로 강제성 없이 부분 시행되던 대체 공휴일 법안은 작년 유월 정식으로 국회를 통과했다.
그럼 우리가 그걸 따라가면 그 주택담보대출.
바쁜 일정 틈틈이 지역 사무실을 찾는다. 이곳엔 항상 그를 기다리는 사람들이 있다.
우리 정 의원님 그 민원이 어떤 거세요?
우리가 그 주민들이 지금 이번에 우리 서해 아파트에 지금 천이백사십 세대가 들어왔단 말이에요.
예, 예.
그, 그 주민들이 다 활용을 하는 거예요, 지금. 내가 얼마 전만 해도 사람이 그냥 몇 없었는데 이번에 거진 팔십 퍼센트 이상이 들어왔어요.
예.
자동차 도로를
민원은 끊이질 않는다.
동거리.
윤상현 의원은 작은 의견이라도 주민들의 목소리를 놓치지 않기 위해 애쓴다. 그리고 그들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한다.
예, 예, 예. 적용사 보면 우리는 또 다르니까.
음. 그러니까 내일 직접 두 분이 나가시, 거기 현장에.
네. 내일, 내일 뭐, 어, 시간만 해주시면 한번 나가서 보고.
내일 언제가 좋으세요? 시간이 언제가 좋으세요? 오전. 내일 오전.
내일 오전에 나가시죠. 이보영 회장님, 저 그거 오늘 오신 게 어떤 거세요?
네, 저희 그 다자협의체에 의해서 인천시도 이관을 하기로 되어 있고 인천시와 수도권 매립지를 받기로 되어 있는데 수도권 매립지는 자체적으로 그걸 수원 수도권 자원순환공사로 바꿔가지고 자기네가 하겠다는 거예요. 근데 이번에 이제 그 오월 사일 날 그 국회에서 일 차 발의 때 이건 여러 가지 그 배치되는 점이 있기 때문에 좀 더 고려를 해야 돼. 의견을 고려 논의가 있어가지고 보류되었으니까 그 의원님께서 이 그 환경노동위원회 그 수석 전문위원실에 좀 이렇게 해주시면 저희가 서류를 제출할 수 있도록 저희 서류를
그걸 제, 저한테 연락하시면 제가 이쪽에 환노위에 석전문위원한테 할 수 있게 해드릴게요.
예, 예. 이번에 바뀌었습니다.
수도권 매립지는 지역의 오랜 현안이다.
그리고 다 됐고.
삼백사십 명 정도 일일이 찾으면 대면 설문조사를 했고 구십육 퍼센트가 이, 그 수도권 매립지는 이천이십오 년에 종료해야 된다. 또한 그 수도권 매립지 자원 그 공사에서 추진하는 수도권 자원화 공사는 구십육 퍼센트 주민들께서 반대하고 이것은 철회해야 된다는 그.
이십오 년 사용 종료로 예정돼 있던 수도권 매립지 연장 논의가 있어 지자체와 주민들 사이 갈등을 빚고 있다. 천구백구십이 년부터 조성된 광역쓰레기 매립장으로 인해 그동안 인근 주민들의 고충이 컸다. 하지만 마땅한 대안이 없었다.
아, 수도권 매립지 주민들의 굉장히 불편사항은요, 사실 그 수도권 매립지 들어가는 입구, 도로, 어떤 그 먼지와 어떤 소음 이런 게 굉장히 또 심하고요. 또 주변에 어떤 무허가 공장들이라든가 유해한 공장들이 굉장히 많이 밀집이 돼 있기 때문에 그런 공장들로부터의 어떤 그 주민 피해들은 지금 계속되고 지금 상황이, 상황에 있습니다. 피해 지역 주민들은 이제 더 이상 삼십여 년을 인천 서구에 쓰레기를 갖다 버렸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는 어, 서울시와 경기도가 어, 우리 인천시에 쓰레기를 갖다 버린 만큼 어떤 고통의 그런 시간들을 더 이상 이제는 좀 멈춰줘야 되지 않겠느냐. 앞으로 어, 서울시, 경기도는 어, 인천시에 더 이상 고통을 안겨줘서는 안 된다. 이렇게 지금 바라보고 있습니다.
지역 주민들은 이곳에 새로운 시설이 들어오길 기대하고 있다. 윤상현 의원이 손 놓고 있을 수는 없는 일. 지역 주민들과 함께 토론회를 열었다. 법률을 일부 개정해서라도 이번엔 수도권 매립지 현안을 꼭 해결할 생각이다.
환경시민단체협의회 회원들과 환경부, 서울시, 인천시 관계자들이 모두 모인 자리. 반대를 위한 반대가 되지 않기 위해 대안을 제시할 수 있는 전문가들도 불렀다.
이천이십오 년 종료되면은
여러 기관들의 이권이 연결돼 있는 사업, 쉽게 결정할 수 없는 일이다.
대체지고 그 자체를 네?
서울 경기 그렇죠. 그렇게 가야죠. 그렇게 가야죠. 유정복 시장님 의견적으로.
어떻게 그쪽으로 가려고?
예, 예.
전국에 공공 매립지가 한 이백여 개가량 있습니다. 이천삼십 년이면은 포화 상태에 이르는데 그중에서 가장 시급한 곳이 수도권 매립지다. 인천 서구에 위치한 수도권 매립지가 천구백구십이 년부터 지금까지 삼십 년 동안 수도권의 폐기물을 처리해 왔습니다. 그러면서 인천 시민들의 건강권이나 생활권을 심대하게 침해해 왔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이천이십오 년 수도권 매립지가 종료될 예정이고요. 그래서 시민분들의 의견을 듣고 또 서울, 경기, 인천의 대체 매립지 어느 곳에 구해야 될지, 또 어떤 식의 수도권 매립지의 어떤 그 과제, 또 정책 방향, 또 현재 수도권 매립지 어떻게 할 건지 등등에 대해서 주민들의 고견을 듣고자 이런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수도권 매립지 대체지 마련을 중요한 안건으로 내세웠다.
예, 그럼 지금부터 수도권 매립지관리공사 설립 및 운영 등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안 지역 주민에게 묻고 답하다 토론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서구에 있는 수도권 매립지에 대해서 토론합니다만, 이
오늘의 토론으로 결론이 나진 않겠지만 해결의 물꼬를 트는 계기가 되길 바란다. 그리고 윤상현 의원은 지역구 주민들의 손을 끝까지 들어줄 것이다.
제가 알아보니까 전국에 한 이백 개 매립지가 있답니다. 인천 시민분들이 겪었던 그동안의 어, 고통을 잘 알고 있고, 현재 수도권 현재 매립지에다가 생태공원을 조성을 하고 또 경제자유구역을 지정을 하고 또 여러, 어, 또 기업들 고부가가치 산업을 유치하겠다.
그런 그에게 묻고 싶다. 국민이 묻고 의원이 답한다.
안녕하세요, 의원님. 저는 미추홀구에 사는 이덕재라고 합니다. 요즘 티비를 보면 젊은 정치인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 어, 젊은 청년들이 정치에 관심을 갖고 참여를 넓히기 위한 의원님의 생각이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청년분들은 아직까지 이제 경제적인 기반이 약하기 때문에 선거에 입후보했을 때 기탁금 같은 거를 좀 줄여줘야 됩니다. 또, 어, 각 정당에서 청년 후보를 공천, 추천을 할 때 선거 보전금이라든지 이런 거를 이 정당 보조금 이런 걸 좀 더 늘려줘야 된다, 이런 생각들을 가지고 있고 정치권에 수렴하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정치는 누구나 할 수 있어도 아무나 하는 게 아닙니다. 고도의 전문성이 요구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프로 정치인을 양성시키는 시스템이 전혀 없습니다. 정당이나 아니면은 제삼의 학교나 이런 걸 통해서 어떤 청년 정치 교육의 장을 만드는 노력을 어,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의원님께서는 외통위원장을 역임하시는 등 외교 안보 분야의 밝은 정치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의 외교 방향에 대해서 말씀해 주세요.
북한의 핵 강성 대국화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대북 정책을 다시 원점으로 제대로 어, 올바르게 궤도를 올려놓아야 된다. 특히 대외 정책에 있어서도 우리가 그 대일 외교, 지난번에 이천십팔 년 대법원의 강제징용, 개인들의 손해배상권 그 인정 판결 이후에 일본 측의 수출 규제, 지소미아 문제 등등 대일 외교가 가장 어, 악화된 시기였다. 그래서 대일 외교도 다시 정상화시켜야 되고요. 또 대중국 외교도 보면은 너무 저자세로 어, 어, 지난 이천십칠 년도 어, 삼불 정책에서 보다시피 너무 저자세, 굴종 외교 모습을 보여줬다. 그래서 윤석열 정부에서는 어, 대북 정책, 외교 안보 정책을 다시 궤도에 다시 올려놓아야 된다라는 중차대한 사명을 띠고 있다라고 보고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몇 가지 원칙이 있어야 됩니다. 대한민국의 국익, 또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는 가치, 그리고 또 우리가 내세우는 원칙을 중심으로 대북정책, 외교정책을 어, 다시 디자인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의원님 지역구인 동구 미추홀 주요 현안으로 인천 보훈병원 증축을 계획하고 계시는데 진행 상황은 어떠신가요?
병상을 빨리 최대한 늘려야 된다라는 목표로 저희가 한 사백구십억에 달하는 국비를 기재부로부터 승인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올해 어, 이십억의 설계비를 어, 반영을 해서 설계가 나오면은 앞으로 사 년 동안의 병상을 늘려서 삼백오십여 개 이상의 병상을 만들 작정입니다. 인천에 있는 국가유공자분들은 서울중앙보훈병원에 가서 진료를 받았습니다. 아, 거기까지 가시는데 보통 두 시간 정도 걸립니다. 그래서 그 불편함을 계속 호소해 오셨고, 군부대 부지였는데 군부대를 이제 다른 지역으로 옮기고 여기를 이제 보훈병원을 유치하니까 이 지역 주민분들도 좋아하고 보훈병원을 애용하시는 이제 국가유공자분 또 가족분들도 좋아하게 됐고, 또 이 보훈병원으로 말미암으면서 지역의 경제적인 가치가 많이 상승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역 주민분들이 참 좋아하십니다.
국기원 세계 태권도 본부.
매 시간 단위로 일정이 있는 그가 바쁜 시간을 쪼개 이곳을 찾은 특별한 이유가 있다. 운동을 좋아하는 윤상현 의원은 태권도에 남다른 가치를 두고 있다.
태권도가 예를 들어서 문화나 또 컨텐츠하고 결합이 되면은 삼백조 원의 가치 창출할 수 있어요. 그래서 태권도야말로 어, 경제적 가치 창출을 위한 최고의 핵심 컨텐츠가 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국기원은 올해로 개원 오십 주년을 맞이했다. 지난 이천십사 년 글로벌 스포츠 산업 포럼을 주최하며 인연을 맺은 후 국기원을 후원하고 있는 그다.
태권도가 국기로 제정됐습니다. 대한민국의 국기가 두 개인데 하나는 태극기, 하나는 태권도입니다. 그 태권도가 국기로 제정될 때 이백이십팔 명이 국회의원들이 동의를 해갖고 이렇게 어, 제정이 됐는데 그때 적극적으로 도와주신 분이고.
이날 그는 국기원으로부터 태권도 명예 칠 단장을 수여받았다. 국회의원으로서 영광스러운 순간, 그동안의 고생이 보람으로 다가온다.
우리 정치하는 사람들은 전부 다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따지는 정말 조잡한 이 이해관계를 너무 많이 따진다. 그래서 큰 정치가 없다. 정치 정자 길도자, 정도는 바로 정치인이다. 결국 정치는 인간이다. 이해관계 없는 정치를 초월해서 인간성이 복진하고 인간성이 호소할 때 최고의 정치가 있고, 그 정치를 윤상현이가 한번 남은 정치 기간 동안 이제 한번 보여주자.
사선 국회의원, 그는 오늘도 흔들림 없는 신념으로 국익을 위해 달리고 있다. 따뜻한 마음을 가진 사람으로 사람을 만나고 사람을 위해 실천하는 국회의원 윤상현. 그의 앞으로의 행보가 기대된다.